델리야, 델리야, 델리, 아이고, 아이고, 나봐, 나봐, 나봐.
안 돼. 왜 이러는 거야?
잠깐만, 나 갔다 올게. 여기 있어.
안 된다니까? 왜 이래?
빨리 에스퍼맨으로 변해.
참, 근데 왜 해줘야?
아이고, 참. 야, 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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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나봐, 나.
넌 루카의 개가 되지 말고 선한 편에 서라. 용서해주겠다. 건방진 꼬마 계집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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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델리가 위험한데, 아이고, 나봐, 나봐. 아이고, 니네는 왜 나,
어머나!
야, 이, 야, 이,
왜 그래?
아이고.
에스퍼맨!
죄송합니다.
에스퍼맨! 에스퍼맨!
간다!
저 봐요. 우리 집도 보이고 저기 우리 학교도 보여. <laughs> 이야, 너무 멋져요. 새가 된 기분이에요. <laughs> 아니, 또요.
읽어다오, 리안비.
안 돼!
저자들이 우뢰매를 탈취하려는 게 아니야. 아니, 저자들은 사이보그.
아니, 저자들이 우뢰매를... 안 돼!
<laughs> 지구에 너 같은 초능력자가 있었다니 제법이로구나. <laughs>
당신 누구요?
누구라니? 난 이 지구의 주인이 될 몸이야. <laughs> 하지만 넌 살려둬서는 안 돼. 초능력을 써서는 안 되지. 어디 혼 좀 나봐라. 맹랑한 것 같으니라. <laughs> 아주 맹랑한 거였어. 자, 우리는 저 우뢰매를 가져간다.
구나.
와, 데일리.
장길 씨, 예감이 이상해서 쫓아왔어요.
둘이 덤벼봐.
와! 안 돼! 데일리 조심해. 저 노인은 엄청난 초능력을 갖고 있어.
얍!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옳지. 이야!
수수께끼 같은 노인이야. 정체를 밝힐 테다.
이상, 도저히 당할 수가 없어요.
괴상한 노인이야. 내가 상대하겠다.
자!
우리들의 초능력이 먹히질 않아요.
나도 뭐가 뭔지 모르겠어. 우리 함께 동시에 공격을 하자고.
생각은 했지만 로봇이었구나.
너를 산채로 잡아갈 테다. 날 뛰어봤자 소용없다. 내 손아귀에서 빠져나가지 못해.
조용하나 살려라!
이만 철수하자. 알았다. 이쯤에서 철수하는 게 좋아.
아차! 데일리가 잡혔지! 데일리!
내가 이 자들에게.